본장에 역시 나의 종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3절에 보면 나의 종, 5절에 보면 그의 종으로, 6절에 보면 나의 종, 7절에 보면 종이 된 자에게 종을 말하고 있는 걸 봅니다. 우리가 41장부터 종의 노래, 종에 관한 말씀을 계속 보았는데 이 종은 누구를 말하는 걸까? 먼저는 유다인, 이스라엘 자녀들을 나의 종이라고 했다. 두 번째 나의 종은 누구를 말할까? 고레스를 나의 종이라고 했다. 세 번째 나의 종이라고 할 때 나의 종은 누구일까? 메시아를 말하고 있다. 이 부분을 앞부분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다시 나의 종을 말하고 있을 때 이 나의 종은 누구일까? 특별히 본장에 메시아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구나 하는 걸 발견하게 되는데, 5절에 보면 그는 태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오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 모이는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돌아옵니다. 야곱이 모입니다. 누구에게? 그의 종에게. 그러면 야곱이 그의 종으로 모이고 그에게로 오게 될 때 그러면 누구이겠는가? 바로 메시아를 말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6절에 보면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곧 돌아오게 한다. 누구에게? 종에게. 특별히 이것은 모은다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는데 이건 어미달기 병아리를 모으듯 모은다. 이 부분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실제 마태복음 23장 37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이라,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할 일이 몇 번이냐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모으다라고 한 것, 종이 이제 유다인을 모으게 되어지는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모으는 일을 했다라고 하는 부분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유다인을 위하여 모으는 이 종에 대하여 사람들은 실제 어땠을까? 7절에 보면 멸시를 당한 자가 되었다, 미움을 받는 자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상하죠?
선한 일을 합니다. 돕는 일을 합니다. 흩어져 있는 일을 모읍니다. 그리고 고난받는 그들을 구원하는 일을 이 종이 합니다. 근데 실제 이와 같이 선한 일을 하고 있는 이분에 대하여 뭐하다? 멸시를 하고 있어요. 미움을 주고 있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 이 말이죠. 참 이상하죠. 이건 이런 일이 벌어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보아야 할 걸 보지 못하고 깨달아야 할 걸 깨닫지 못하게 될 때에 이런 결과를 낳는 거죠. 바르게 보고 바르게 깨달으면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고 대접하고 높일 수 있죠. 흩어져 있는 이들을 모으고 병든 이들을 치유하고 인생의 구원을 주기 위하여 온 메시아를 바르게 알았다면 그 메시아에 대하여 여기에 있는 그대로 미워하지 않죠. 멸시하지 않죠. 그런데 이와 같이 흩어져 있는 그들을 모으기 위하여 온 종, 그분에 대하여 멸시를 하고 미움을 가하고 있다, 이런 말이죠. 예수님께서 오셔서 실제 둘로 나눠지잖아요. 메시아로 오신 이 사실을 믿는 이들은 메시아를 따르고 믿고 의지하지만은 그렇지 못한 그들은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느냐라고 하고는 돌을 들어 예수님을 치기도 하고 온갖 조롱을 퍼붓기도 하고 끝내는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도 하고 있는 걸 보게 되죠. 그런데 이러한 못된 이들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이렇게 짓밟히지만은 어떤가? 9절에 보면 내가 잡혀있는 자에게 이르기를 나오라 하며 흑암에 있는 자에게 나타나라 하리라. 그들이 길에서 먹겠고 모든 헐벗은 산에도 그들의 풀밭이 있을 것인즉 그들이 주리거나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며 더위와 볕이 그들을 상하지 아니하리니 샘물 그늘로 인도할 것임이라. 결국 그들을 샘물 그늘로 인도한다. 왜 그와 같이 이렇게 자기를 향하여 못되게 구는 자들에 대하여 이렇게 하는가? 그 이유는 14절 이후에 때문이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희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라고 말씀을 합니다. 무엇입니까? 자기가 낳은 자기 자녀, 혹시 그 의미가 있을지라도 나는 결코 내 자녀에 대하여 잊지 않는다. 너희들의 이름을 내 손바닥에 새겨서 결코 너희들을 잊지 않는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이건 저와 여러분에게 계속된 성경의 일관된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 대하여 끝까지 책임지고 끝까지 하나님의 자녀들의 인도를 보장하고 있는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는 거죠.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이 분명한 믿음을 갖고 있고 또한 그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을 하나님의 손바닥에 새겼어요. 예수님의 손바닥에 새겨놓았어요. 그래서 결코 결코 저와 여러분을 잊지 아니하고 끝까지 책임지고 마지막까지 천국에 이르도록 구원해 주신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을 신학에서는 성도의 견인이라는 말을 해요. 이 견인이라고 하는 말은 견인차에 달아서 차를 끌고 가다라는 것처럼 우리를 예수님에게 걸고 우리를 끌고 가다 마지막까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다. 그래서 성도의 견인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을 주님의 견인된 자, 그것을 사슬로 묶었기 때문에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책임지고 구원에 이르게 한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성경의 약속이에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기에서 있는 그대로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주의 손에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새겨졌다. 그리고 끝까지 저와 여러분을 책임지고 보장된 축복의 길로 인도하고 구원시킨다. 이 확실한 믿음 안에서 가슴을 펴고 당당하게 오늘도 주 안에 승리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메시아로 오셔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허락해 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흩어져 있는 이들을 주의 날개 아래 모아주시고 이 땅 위에 사는 날 동안 어미닭이 병아리를 보호하듯 주의 날개 아래에 우리를 보호하고 지켜주신다 보장하고 약속하고 있사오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광야 인생을 살 때에 흑암에 있는 이들을 광명한 길로 인도해 주신다 말씀해 주셨고, 헐벗은 산이 풀밭으로 만들어 주신다 말씀해 주셨고, 광야길에 목마른 우리에게 강이 되어 샘물이 되어 우리의 목마름을 채워주신다 말씀하여 싸우니 이 믿음을 갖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혹시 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잊지 않는다. 너희들의 이름을 내 손바닥에 새겼다 말씀해 주었습니다. 주여, 이 믿음 분명히 붙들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 안에 살아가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감사하고 오늘도 보장된 구원 아래서 가슴을 피고 당당하게 믿음 안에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어디에 뭘 하든지 임마누엘 되시는 주님이 나와 동행한다는 믿음을 잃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 절망적 환경에 있을 때 찾아오셔서 희망의 길로 인도해 줄 뿐만 아니라 중요한 판단과 결정을 내려야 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빛 대신 길로 인도해 주시며 가르쳐 준다는 믿음을 갖고 바른 주의 인도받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은 수없이 많은 유혹과 쓰나미 같은 어려움들이 믿음의 사람들을 삼키기 위하여 달려옵니다. 주여, 주의 품 안에 안으사 모든 걸 이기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세계 교회, 은혜로운 교회, 기도의 응답이 있는 교회, 질병이 치유되는 교회, 인생의 문제가 해답되는 교회, 자녀들의 문제를 아버지 앞에 내어놓을 때마다 주의 인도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여기까지 인도해 주었사오니 앞으로도 온세계 교회를 이끌어 주실 줄 믿고 수많은 영혼이 구원을 받으며 이곳에 와서 쉼을 얻으며 아버지의 뜻을 인도함을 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세계 곳곳에 자연재해로 말미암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정신을 차리게 하시고 아버지 앞에 온전히 쓸 수 있는 이 백성들 또한 우리 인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불쌍히 여겨 주시고 위정자들과 이 나라를 끌어가는 이들 자신들의 권력욕에 눈이 어두운 자 되지 않게 하시고 나라의 미래를 위하여 바르게 걸어갈 수 있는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주께서 주의 자녀들과 동행해 주실 줄 믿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